라디오 달고나에서 드리는 네 번째 이야기. 행운의 선택. 제이 부 지옥과 천국은 한 끗 차이.
일요일은 항상 조용히 시작해서 또 조용히 끝난다. 그래서 오늘만큼은 일을 하는 게 가장 편하기도 하다. 손님도 뜸하고 하니까 내가 좋아하는 유튜브나 틀어놓고 커피도 마시면서. 그런데 한 아홉 시 됐나? 그런데 갑자기 주인이 헐레벌떡 뛰어들어온다.
미스 정, 우리가 일 등 했어.
네?
우리가 일 등을 팔았다고, 일 등.
아니, 여기서 일 등이 나왔다고요?
그래.
난 속으로 그냥 무덤덤하다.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생각을 해본다. 어제 티켓을 샀던 그 수많았던 사람들 얼굴을 하나 둘씩 떠올리면서 그중에 누가 된 걸까? 아니야. 어제 하루 산 사람 중 하나가 아니고 지난 일요일부터 어제까지 일주일 동안 여기를 들른 사람 중 하나란 얘긴데 그러면?
그런데 미스 정, 금액이 얼마인 줄 알아? 백이십삼억이래. 백이십삼억.
정말로요? 아니, 그런데 원래 일 등이 이십억 조금 넘는데 그러면 아니 이번에 그렇다면은
그래, 그래, 그래. 보통 열 명에서 열두 명 막 일 등 당첨되고 하잖아. 그런데 이번엔 두 명이라는 거야, 두 명. 그래서 한 사람당 배당금이 백이십삼억이라고. 백이십삼억.
주인이 저 난리를 칠 만큼 대단하긴 하다. 어쨌든 나도 그 분위기에 휩싸여서 잠시나마 그 열광에 빠진다. 그러면 뭐하나? 어차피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인데. 가 아니고 잠깐. 어제
음, 로또 오천 원 주세요.
그치? 누가 들어와서 그랬었고 내가 그랬었고 그렇게 해서 내가 그랬는데. 아니야. 내가 지금 무슨 정신나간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번호 확인은 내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잠깐. 티켓이...
아, 네네네. 네, 그렇습니까? 예, 예. 하하하하하. 야, 정말. 아니, 제가 일 등 된 것처럼 기쁘고 영광입니다. 네. 어제요. 그쵸, 그쵸. 토요일 아침. 잠깐만요. 제가 좀, 잠깐만요. 적을게요. 이거 좀. 아홉 시 사십칠 분 삼십사 초. 그러면 제가 그 당장 그 현수막 제작해가지고 가게 앞에다 좀 걸어두겠습니다. 그러면. 네네. 예, 예, 수고하세요.
내가 이 사람을 본 이 년 동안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건 정말 처음이자 아마 마지막일지 싶다.
어제 아침 아홉 시 사십칠 분이었다는데? 그럼 미스 종이 판 거였어? 야, 이제 보니 미스 정 똥손은 아니었네.
네. <laughs> 어, 야, 그러네요. 저도 놀랍네요, 정말. 그 사이에 손님들이 한두 명씩 들어오며 점점 웅성웅성 되기 시작한다.
여기에서 나왔다면서.
야, 정말 오래 살고 볼 일이네. 아니, 누군지 알아?
미스 정, 이리 와봐. 이 사람 누군지 기억나?
잠깐, 위아래 다 까만 옷 입은 저 젊은 사람, 미국인? 설마. 내가 그걸 챙겼어도 그 남자한테 다시 로또 한 게임 포함해서 총 다섯 장을 줬으니까 그중 하나가 당첨될 수도 있지. 그렇지. 아, 잠깐만. 근데 이게 내가 챙긴 걸 지금 확인할 수가 없네.
아니, 그런데 서로 말이 왜 이렇게 많어? 어, 무슨 문제라도 있었어?
아, 그게요. 아, 사실은 그 사람이 다섯 장 달라고 해서 제가 그렇게 드렸는데 자기가 원한 건 한 게임이 아니고 다섯 종류 게임을 각각 하나씩 달라는 거였어요.
그럼 그 처음 티켓은 미스정이 평소처럼 실수한 티켓들 모아두는 저 통에 넣어뒀단 말이야?
아니요. 어제 아침에 사장님이 나가시면서 저한테 실수 좀 하지 말라고 큰 소리 치셨잖아요. 또 그런 일 생기면 뭐라고 하실까 봐 제가 직접 챙겨왔어요. 아, 물론 제가 제 돈으로 계산했죠. 그 나중에, 그 나중에라도 그 착오가 생길까 봐 그 사장님 보시라고 제가 일부러 카메라 보고 돈도 넣는 장면도 찍었어요. 한번 보세요. 어제 제가 끝날 무렵 시간대 맞춰가지고. 사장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사라지고 다시 모니터 앞에 앉아서 영상을 확인한다. 갑자기 사장이 환호성을 지른다.
만세! 우리 미스정 만세!
가게 안 사람들까지 소리를 내기 시작하더니 여기저기서 탄성과 박수가 터진다.
아, 티켓 꺼내봐, 빨리. 어서. 그래도 확실하려면 번호는 맞춰봐야지.
없어요, 지금.
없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집에 빨랫감 모아두는 통에 넣어뒀어요.
뭐? 빨래를 돌렸다고?
아니요, 그게 아니고 빨래 하려고 모아둔 통에다가 그냥 넣어놓고 왔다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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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다들 나가주시고요. 저희는 한 시간 후에 다시 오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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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모두 나가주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우선 나가주세요, 빨리. 미스정, 빨리 가자.
아, 저희 집으로 가자고요?
아, 그래. 아, 도둑이라도 들면 어째. 그리고 갑자기 소나기라도 와서 집에 홍수라도 나면 어쩌려고 그래. 그 집이 반지하라고 그랬잖아.
너무 급해서 철장도 안 내리고 문만 잠근다. 그리고 나를 팔짱까지 끼며 자기 차로 반 끌고 가다시피 하며 다 가서 문까지 열어준다.
가는 길 내내 주인은 바쁘다. 내 칭찬하느라. 얼마나 내가 인격이 훌륭하며 또 자기가 얼마나 나를 믿고 좋아하며 챙겨줬는지를 일깨워준다. 다 잊으셨나 봐요? 어제 나를 해고한 거나 다름없이 말씀하시고서. 가는 내내 나는 마음이 들떠있거나 좋지만은 않다. 난 어쨌든 하루빨리 다른 직장을 알아봐야 되고 마음이 복잡하다. 사장님, 들어오시지 말고 밖에 계세요. 집이 너무 누추해서 들어오시라고 하기가 제 마음이 좀 불편하네요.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그 티켓만 찾아가지고 빨리 나와, 그러면. 미스 정, 알겠지? 어, 내가 기다리고 있을게.
잠시 혼자가 된 이 순간 문이 가까워질수록 나의 심장 뛰는 소리가 점점 크게 들린다. 방금 전까지 사장이 꼴보기 싫었던 기분은 이미 사라졌고 나는 오직 그 티켓만을 생각한다. 만약 이게 현실이고 정말로 그 어마어마한 액수가 그 티켓의 값어치라면, 그리고 그 티켓이 내가 입고 벗어났던 청바지 주머니 속에 있다면 갑자기 급해진다. 다른 빨래들과 같이 들어가 있기는 했지만 있다. 여보세요?
미스 정, 찾았어? 왜 안 나와?
네, 아직 찾는 중이에요. 찾으면 말씀드릴게요.
어, 있잖아. 근데 내가
재수없는 인간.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사장은 혹시 내가 번호를 잘못 알고 있을까봐 어제 추첨된 번호를 화면 캡처를 해서 카카오톡으로 보내줬다. 나 역시 혹시라도 번호가 다르면 어쩌지? 하는 불안한 마음에 내 핸드폰으로 공식 로또 사이트에 접속해서 다시 한번 번호를 확인했다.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세 번째. 내 시선은 점점 아래로 향했고 결국 맨 처음 번호가 삼으로 시작하는 네 번째 줄에서 멈췄다. 삼, 다음 번호가 십구, 당첨 번호도 내 티켓에 적힌 번호도 둘 다 십구. 설마 그 다음도 내 번호랑 같다고? 이십일, 이십오, 삼십칠, 사십오. 아니, 누가 나를 놀리려고 장난치는 건가? 혹시 이경규 아저씨가 몰래카메라 희생양으로 나를 고른 건가? 이건 말이 안...
여보세요?
아, 미스 정, 어떻게 된 거야? 이십 분이나 지났는데 무슨 일 있는 거야, 지금?
아무 일도 없어요. 금방 나갈게요. 나도 모르게 잠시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멍하게 있었나 보다. 사장님, 가게로 돌아가세요. 저는 우선 오늘은 쉬는 걸로 할게요.
아니, 미스 정, 티켓은, 응? 확인해봤어? 백이십삼 호 맞은 거 맞냐고? 어? 우리가 맞은 거 맞냐고?
사장님, 일단 들어가세요. 그리고 저는 지금 아무 말도 못 드리겠어요.
아, 그래, 알았어, 미스 정, 알았어. 그런데, 아, 추천 번호는 아까 전에 차에서 본 홈페이지 그걸로 맞춰본 거 맞아?
일단 돌아가세요. 아니, 가게 문은 일단 열어야죠. 제가 이따가 오후에 몸 좀 기운 좀 차리고 제가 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 그래, 그래, 알았어. 미스 정, 뭐 좀 필요한 거 없어? 어? 아침은 먹었나? 아니, 아니, 기운 좀 나게 내가 밥 좀 하나 사올게, 그러면. 어? 조금 기다려, 그러면.
사장님, 저 괜찮으니까 그냥 가세요. 정말이에요. 저 괜찮아요. 아, 빨리 가세요, 그냥.
아, 알았어, 그러면. 미스 정, 나 미스 정 믿는 거 알지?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잘 모르겠는데요.
이따 나올 때 전화 주면 내가 금방 데리러 올게. 이제부터는 걸어 다니는 것도 조심하고 차도 조심하고 해야 돼. 알지 무슨 말인지?
사장님, 제가 당첨됐다고 안 그랬는데요?
아이고, 이 사람아. 내가 언제 자기가 로또 당첨됐다고 이러나? 사장이 어? 자기 직원이 안전하고 아무 일 없이 출퇴근하는 거 신경 써서 그러는 건데 그 당연한 거 아닌가?
당첨금 수령하러 가는 건 내가 늘 꿈속에서 일 등 된 손님들이 물어볼 때마다 외워서 해주는 말이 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된다. 그러나 막상 내 자신이 이렇게 되고 나니까 아무 생각이 안 든다. 내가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생각났다. 우선 이 집을 떠나야 된다. 저 사장이 내가 사는 곳을 안 이상 여기는 더 이상 안전할 수가 없어.
여러분, 이번 주 로또 일 등 당첨은 제가 아는 사람입니다.
지금쯤 아마 서울 인구 반은 다 알았겠다. 저 인간이 내가 일 등 됐다고 떠들고 다녔을 테니.
이름은 미스 정이라 그래가지고 제 밑에서 일하던 사람인데.
그동안 사장이 나한테 전화를 얼마나 더 했는지는 정확히 모른다.
야, 이 씨,
아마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을 하고도 남았겠지.
줄 알아?
물론 집으로도 다섯 번이나 찾아왔었다고 집 주인이 알려줬다.
제가 그 사람 남편이에요.
바로 그날 집에서 나와 근처 모텔로 들어가면서 전화를 새로 개통했으니 당연히 난 그날 이후 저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본 적도 없다.
장기 투숙 얼마예요?
나는 행복함의 절정에서 잠시 내려와 변호사를 곧장 채용했고 또 그날 있었던 상황을 그대로 설명하였다. 법적으로 모든 면에서 내가 백 퍼센트 그 티켓의 주인이란 걸 확인했고 가게 주인은 아무런 소유권도 없고 주장할 수도 없다는 걸 확인했다. 내 변호사 말로는 사장이 그날 이후 로또 전문 로펌들을 찾아다니며 자신에게 소유권이 있는지 알아봤다고 한다.
저 어떻게 방법이 전혀 없습니까?
처음 한 달, 아니 한 세 달 정도는 매일 잠에서 일어날 때마다 나는 행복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런데 그 기분도 지금 와서는 너무나 익숙해진 나머지 이제는 너무 당연하듯 내 몸과 마음이 태연해졌다. 갖고 싶었던 옷들, 핸드백, 카드빚, 시골에 있는 엄마 아빠한테 용돈과 반지, 목걸이, 그리고 아빠한테 큰 차 한 대, 그리고 아들놈한테는 그놈이 그렇게 원했던 멋진 스포츠카 한 대, 그리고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 한 채. 그게 전부 다다. 그렇게 하고 나니 혹시나 하는 걱정 때문에 이제부터는 흥청망청 쓰기보다는 앞으로를 생각하며 나머지 돈으로 최대한 재테크하면서 꾸려나가라는 나의 회계사의 조언을 듣기로 했다. 그리고 어쩌다 주인 가게 앞으로 지나갈 일 있으면 한 번은 보게 된다. 차 썬팅이 얼마나 어둡게 돼 있는지 바깥에서는 보이지가 않으니 나는 안심하고 한참 동안 그 안을 쳐다보고 있었던 적도 있다. 가게 바깥에는 일 등 백이십삼억 원 배출 명당자리 라는 현수막이 지나다니는 모든 사람의 시선을 끈다. 주인은 다행히도 손님들과 유쾌한 모습이다.
아, 그러셨어요? 아, <laughs> 그래, 알았습니다.
사장의 웃는 모습을 보니 왠지 모르게 미안하면서도 안쓰러운 기분이 든다.
예, 예, 별일 없으시고요. 예.
아마 지금 나를 봤다면 저 사람은 나한테 뭐라고 그럴까? 응? 사장? 아니, 내 번호를 어떻게 알았지? 지금 날 보고 있나? 여보세요?
어이, 미스정. 일요일이라고 늦잠 자고 있는 거야?
네?
어제 술 마셨어? 아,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안 나와? 참네. 아니, 내가 어제 새로운 아가씨 온다 그래가지고 이러는 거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죄송해요. 저 금방 나갈게요. 어제 청바지는 빨래통에 넣지 말고 오늘 하루만 더 입는다. 혹시나 해서 티켓은 잘 있나 확인하고 챙겨간다.
미스 정은 그날 이후 주인이 없는 틈을 타 로또 복권 이백만 원어치를 인쇄한 뒤 그걸 몽땅 챙겨 잠적했습니다. 사라진 지 한 달 만에 다시 나타난 그녀는 고개를 숙여 주인에게 진심으로 사과했고 매달 조금씩 갚아가는 조건으로 합의를 보았습니다. 이후 미스 정은 로또 중독 재활센터에 등록해 매주 미팅에 성실히 참석했고 결국 모든 금액을 다 갚았습니다. 지금은 막노동을 하며 가까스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끔 동네 가게에서 긁는 복권을 한두 장 사는 모습이 보이긴 하지만 그저 재미로 그칠 뿐입니다. 오늘도 미스 정은 생계를 위해 가리지 않고 닥치는 대로 이것저것 일을 하며 묵묵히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오픈했습니다. 많이들 오세요.
그녀에게 따뜻한 응원의 한마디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거예요. 언젠가 미스 정도 로또에 당첨되어 활짝 웃으며 이 고된 삶에서 벗어날 수 있기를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오 달고나였습니다.
아씨, 또 뻥이네.